지금이 상승장입니까? 하락장입니까? 당연히 상승장이죠. 재작년 이천이십이 년도 하락장을 끝내고 이십삼 년 작년 초부터 지금까지 약 일 년 육 개월 동안 중간에 조금씩 떨어지는 경우가 당연히 있었죠. 작년에 팔, 구, 시월 떨어졌었죠. 또 올 삼월, 사월 또 한동안 떨어졌었죠. 당연히 쭉 우상향 중에 있습니다. 지속적인 상승장이 진행 중이에요. 그렇다면 주식 투자자들은 돈을 벌어야 정상입니까? 잃어야 정상입니까? 당연히 상승장인데 돈을 벌었어야 정상 아니겠습니까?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세계적인 투자이신 워런 버핏부터 시작해서 누구든지 다 손실을 많이 봤습니다. 또 우리나라도 국민연금, 세계적인 큰 금액을 보유한 국민연금도 마이너스 크게 났었죠. 그런데 그것을 작년에 이십삼 년도에 다 복구를 했습니다. 당연히 상승장인데 개인이든 외국이든 기관이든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다 돈을 벌었어야 됩니다. 그런데 올 상반기 국내 코스피도 이천팔백까지 회복도 하고 훈풍이 불었어요. 그런데 개인 투자자들의 투자 성적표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한번 개인과 외국인들이 어떤 종목을 매수했는지 수익률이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한번 확인 좀 해봅시다. 올 들어서 주가가 부진했던 이차 전지들, 또 인터넷, 엔터테인먼트 이런 종목들을 사들인 결과예요. 개인 투자자들 말이죠. 반면에 외국인 투자자들은 반도체, 자동차 업종에 투자해서 평균 십몇 퍼센트씩 수익을 올렸습니다. 올해 들어서 반도체, 자동차, 특히 이 반도체와 자동차는 우리나라의 수출 대표 종목들이에요. 올해 상반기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순매수한 종목이 바로 네이버입니다. 개인들이 올 상반기 네이버 주식을 이조 천육십구억 원어치 조 단위로 엄청나게 매수했어요. 그 다음이 삼성 에스디아이, 이것도 일조 넘게, 엘지화학, 이것도 일조가 넘어요. 그 다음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제이와이피는 육천사백억, 그 다음 엘지에너지솔루션 오천팔백억. 그렇다면 열 개 종목을 한번 쭉 보면 네이버 이십육 점 육사 퍼센트 마이너스, 현재 올해 들어서 말이죠. 삼성 에스디아이 이십사 점 이 퍼센트 마이너스, 엘지화학 이십구 점 구구 퍼센트 마이너스, 제이와이피 사십삼 점 사구, 엘지엔솔 이십삼 점 구팔 퍼센트.
일, 일 위부터 매수 일 위부터 오 위까지가 평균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예요. 그 다음에 육 위가 엔캠 백칠십 퍼센트 플러스예요. 대단하죠. 이거 한 종목이 정말 눈에 띄게 많이 늘었어요. 그 다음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호텔신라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오리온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 하이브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열 개 종목 중에 국내 개인 투자들이 엔캠만 빼고 모두 마이너스였어요. 그렇다면 이것을 전체 계산을 해보면 열 종목이 엔캠 덕분에 마이너스 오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가 아니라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많이 줄어들었죠. 야, 그러면 엔캠 가지고 돈 많이 벌었겠네? 그렇게 생각할 것 아닙니까? 대부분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해요. 그런데 개인 투자자들 상반기 평균 매수 단가를 보면 엔캠의 지금 현재 종가가 이십이만 오천 원이에요. 그 다음 백칠십 퍼센트니까 야, 적어도 두 배는 벌었겠네. 백칠십 퍼센트면 이 점 칠 배 아닙니까? 세 배 가까운데 백 퍼센트는 벌었어야죠. 아니에요. 겨우 이 점 칠 퍼센트. 상반기 평균 매수 단가가 이십일만 구천칠십팔 원 나왔어요. 이십이만 오천 원인데 이십일만 구천칠십팔 원. 그러면 이십이만 오천 원 나누기 이십일만 구천칠십팔 원 이 점 칠 퍼센트 나와요. 이렇게 수익률이 열 종목 중에 백칠십 퍼센트씩 월등히 높았는데도 개인 투자자들이 상반기 평균 매수 단가가 그렇게 낮은 게 아니에요. 겨우 이 점 칠 퍼센트 버는 겁니다. 에코프로 평균 매수가 십삼만 원이에요. 현재 구만 원이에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입니다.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았던 에코프로 사 년 전, 오 년 전 만 원, 만 원 이하에서 매수해서 보유한 사람 없어요. 거의 없어요. 이거를 몇 년 전에 보유를 하고 있었어야 큰 돈을 버는 건 아니겠습니까? 근데 사람들이 주가가 떨어지고 움직이지 않을 때는 거들떠보지도 않아요. 그러고 추천하게 되면 오히려 그 사람 험담할 겁니다. 에코프로비엠도 마찬가지입니다. 평균 매수가가 이십육만 이천칠백이십구 원이에요. 현재 십팔만 삼천 원. 에코프로가 평균 매수가 십삼만 사십오 원입니다. 현재 구만 백 원, 마이너스 삼십 점 삼 퍼센트. 개인 투자자들의 평균 수익률이 에코프로비엠 이십육만 이천칠백이십구 원에 샀는데 현재 십팔만 삼천 원, 똑같이 마이너스 삼십 점 삼 퍼센트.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이 마이너스 삼십 점 삼 퍼센트예요.
사 년 전, 오 년 전 그때 매수해서 들고 있었어야죠. 그래야지 큰 돈 버는 거예요. 그렇다면 타이거 미국 에스앤피 오백, 우리가 투자 중인 대표적인 종목이죠. 평균 매수가 만 오천육백삼 원, 현재 만 팔천팔백구십 원 플러스 이십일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또 하나 타이거 미국 tech top 텐 만 삼천구백구십사 원 평균 매수가가 현재 이만 원 넘었죠. 이만 천삼백팔십 원. 타이거 미국 에스앤피 오백은 이십일 퍼센트 수익 중이고 평균 개인 투자자들이, 타이거 미국 tech top 텐은 평균 오십삼 퍼센트 수익으로 나왔습니다. 현재 여러분들 상반기 마감하고 댓글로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십니다. 비슷하죠? 여러분들 평균 수익하고 아마 여러분들이 조금 더 높을 것입니다. 지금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말에 타이거 미국 tech top 텐 이 좋은 종목이 주가가 팔천 원 깨졌어요. 그때 야, 이거 너무 쌉니다. 드디어 팔천 원 깨졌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그때 함께 하셨던 분들 기억들 하고 계시죠? 그때 타이거 필반나도 팔천 원, 팔천 원 언저리에 했어요. 그 다음에 미국 tech top 텐은 팔천 원이 깨지고, 그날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은 육만 팔백 원까지 바닥쳤어요. 육만 팔백 원. 근데 지금 현재 십이만 천구백구십 원, 십이만 이천 원이네. 딱 두 배 올랐네. 일 년 반 동안에 두 배. 그러니까 레버리지도 아니고 이 정배율의 한 배짜리가 일 년 반 동안에 어떻게 두 배가 오릅니까? 그것도 이티에프가. 한 개별 종목이 아니라, 그렇죠? 백 개 종목 묶은 거 아닙니까? 이티에프가. 일 년 반 만에 두 배 올랐어요. 이것은 이천이십이 년도에 그만큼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하락을 여러분들 불안해하거나 공포스럽거나 그거를 안 좋은 걸로 생각하면 안 돼요. 수익률 생각해 보세요. 하락장이 있어야 수익이 높아지는 거예요.